대한민국 안에서는 국민이 이미 막 나가고 밖에서는 트럼프와 시진핑이 막 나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머리가 지끈거리는 것이 느껴집니다. 양아치 두 놈이 제멋대로 설치면서 다투는데 두 놈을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두 놈의 횡포로 지구촌 전체가 몹시 피곤합니다. 에이펙에서 만나는 시진핑과 트럼프가 서로에게 눌리지 않으려고 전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서로가 얼굴을 붉힐 만큼 실제 나올 만한 결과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트럼프와 시진핑은 정상회담을 하긴 하겠지만 대한민국 이재명 정부에게는 시름이 하나 더 늘은 느낌입니다. 트럼프가 그토록 바라던 노벨 평화상은 인류 대부분의 염원대로 불발되었습니다. 미국이 이스라엘을 감싸면서 벌어졌던 가자지구의 참극은 학살 그 자체였으며 주권국가인 이란에 군사적 조치를 취한 것이나 자국민에게 군병력을 동원해 총을 쏘고 겁박하는 것이나 반란법 운운하면서 국민을 겁박하는 모습에선 내전이 일어나진 않을까. 우리에게 여러모로 중대한 나라여서 실로 우려가 됩니다. 관세 전쟁을 일방적으로 일으켜서 세계 경제의 주름살을 만들었던 당사자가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는 노벨상을 받아선 안 되는 사람입니다. 미국이 하는 거라면 중국도 할 것이다. 시진핑이 미국의 흉내를 내면서 세계 주요 국가들이 난처해졌습니다. 첨단 제품이나 무기를 만드는데 필수적인 희토류는 중국에서 전 세계에 공급하는 물량을 사실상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가장 큰 무기 중 하나로 사용하는 것이 미국산 제품이나 부품이 들어간 것에 대해서 수출을 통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반도체가 미국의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중국도 같은 짓을 하니 머리가 아파옵니다. 사실 재료나 부품은 돈을 주고 사왔으니 우리 제품인데 판매하는 실제 권리가 미국이나 중국에게 있는 그런 황당한 상황이 계속 연출되고 있습니다. 무기는 살상력이 있으니 이해를 할 수 있지만 다른 나라에서 만든 상품 자체에 대해서 자국 기업이 판매한 소재나 부품이라는 이유로 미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다른 나라 기업을 통제해왔습니다. 절대로 정상적이지 않은 모습이지만 미국의 요구가 먹히니 중국도 하겠다고 합니다. 이러다가 식량을 파는 나라에서 똥 무는 것이나 조리하는 것까지 통제하는 그런 날이 올 수도 있겠다 생각됩니다. 시진핑이 중국산 희토류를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사용하면 수출 시에 중국의 허락을 구하라고 각국에 통보했습니다. 여기에는 미국도 포함되는데 미국산 무기나 반도체 장비에 들어가는 수만의 부품 중에서 희토류에서 자유로운 부품이 얼마나 될지 의문입니다. 미국이 사실상 유일하게 휘두르던 것을 중국이 자신도 할 수 있다면서 내놓은 정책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가 아니라 미국이 어떤 압박을 가해도 버틸 수 있다는 자신감을 표현한 것입니다. 중국이 희토류 정책을 계속 유지하면 중국에 유리할까요? 희토류는 중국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과 카나다를 비롯해서 많은 나라에 희토류가 매장되어 있습니다. 북한만 하더라도 엄청난 매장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북이 협력을 못하고 불편한 상황이니 중국이 아주 싼 값으로 고스란히 채굴해 가겠지만 희토류 자원이 있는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환경 문제 때문에 직접 채취하는 대신에 중국에 의지해서 공급받는 것이 유리했지만 과다 생산이 우려될 만큼 많은 나라가 개발에 나설 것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체할 수 있는 물질 개발에 진즉부터 뛰어든 상태입니다. 미국도 중국도 이런 어처구니 없는 정책을 포기해야 합니다. 이런 대치가 길어지면 극명하게 편이 갈리고 전쟁의 기운만 급격히 높아집니다. 첨단 제품을 만드는 우리나라를 포함한 서방 진영 대부분은 미국산 장비와 중국산 희토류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미국이나 중국에게 일일이 허락을 받고 수출을 하라는 이야기는 사실상 경제적인 종속국이 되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서방 진영의 대부분의 나라는 미국과 중국처럼 똑같이 요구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반도체 하나를 문제 삼으면 대부분의 나라가 치명상을 입지만 대한민국이 그럴 가능성도 없고 다른 나라가 미중처럼 한국에 인내하지 않습니다. 미국에게는 힘에서 차이가 너무 나니 그냥 인내하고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 미국이 할 때는 그런가 보다 했던 사람들도 중국의 발표에는 황당했을 것입니다. 미국도 중국도 힘만 믿고 멋대로 구는 건 똑같은데 깡패 하나가 더 늘어나서 못살게 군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지간한 선진국이면 미국과 중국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조치할 수 있습니다. 조치는 할 수 있는데 따르는 나라가 있을지가 의문이어서 안 하는 것뿐입니다. 독일도 프랑스도 영국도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분하지만 꾹 참으면서 어느 정도 달래고 눈치를 보는 것이 이익이 많아서 참았던 것입니다. 중국의 조치는 상대국을 통제하는 실질적인 효과를 기대한다기보다 희토류라는 희귀성을 이용해서 중국을 향한 미국의 이런저런 규제에 대항하려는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허락을 받지 않았다는 빌미로 중국을 압박하는데 동참하거나 동참하지 않는 나라에는 보복하겠다는 것인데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아무렇지 않게 확장되는 것을 보면 평화 시기가 너무 길었었나 봅니다. 대부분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 낀 대한민국과 같은 처지인데 중국이 미국과 똑같은 정책을 들고 나옴으로써 중국에 대해서 미국과 같은 크기로 다른 나라들이 양보할지도 미지수지만 중요한 것은 미국의 기업들이 표면적으로 당장에 중국의 수출 허락을 받아 수출을 해야 한다는 것이겠죠. 허락을 받을 미국 기업이 있을까 생각은 되지만 그걸 빌미로 중국은 희토류 수출을 거부하는 명분으로 삼을 것입니다.
미중 간에 원만하게 조속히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그러지 않아도 증폭되는 폭력의 기운이 더욱 커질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무척이나 골치가 아프게 되었습니다. 에이펙을 통해서 대한민국 입지를 좀 더 세우려고 했는데 트럼프는 한국이 관세 투자협정에 서명을 안 한다는 이유로 몽니를 부리겠다 떠드는 상태이고 시진핑은 미중 정상회담을 목전에 두고 확실하게 재를 뿌렸습니다. 트럼프를 만나는 것이 중국에게만 반드시 중요한 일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중국의 희토류 발표에 트럼프는 다음 달부터 중국에 대한 관세를 백 퍼센트 추가한다고 선언했는데 너무 많은 미국의 제재가 이행되는 상태여서 더 이상 중국에 쓸 카드도 남아있지 않은 미국의 딜레마를 보여준 모습입니다. 오십 퍼센트 관세도 사실상 교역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백 퍼센트 관세가 추가된다 해서 사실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부과하는 만큼 중국도 상호관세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중국의 공장이 거의 없지만 중국에는 미국의 공장들이 너무 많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이 장기화되면서 중국의 맷집도 덩달아 커졌습니다. 미국 스스로 중국을 너무 키워버렸습니다. 타협 대신에 굴복을 원하는 트럼프와 트럼프를 신뢰할 수 없다고 버티는 시진핑. 승자는 없고 누더기 된 세계만 남을 것입니다. 중국이 트럼프의 조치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합니다. 트럼프가 에이펙에 불참하는 최악의 경우까지 예상했지만 다행스럽게 트럼프가 에이펙에는 참석한다고 하니 다행입니다. 문재인과 상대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다고 고백했던 트럼프의 일기 때 모습을 반추해보면 지금의 막무가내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을 이렇게 막대할 수 있을까 해서 한 가지 단서를 꼽자면 전 세계에 극우가 창궐하는 것을 전폭적으로 밀고 있는 상황에서 좌파를 미국을 해치는 반역자로 부르는 것을 서슴지 않는 트럼프의 입장에서 좌파라 불리는 이재명 후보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된 것이 못마땅했는데 한덕수가 권한대행이던 때의 대한민국 대선을 앞두고 우리 협상단이 미국에 뭔가 제시했던 모습이 있습니다. 트럼프와 통화에서 한덕수는 미국이 원하는 대로 다 주겠다고 하고 트럼프는 한덕수를 지지한다고 했던 모습에서 트럼프가 지지한다고까지 했는데 대선 후보가 되지도 못했던 불쾌감, 미국 내 반한 세력들의 이간질이 더해져서 지금의 트럼프 모습이 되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보니 쉬운 상대도 아니었고 쉽게 생각했던 한국과 투자와 관련해 협상을 해보니 한덕수나 최상목에게서 얻었던 한국에 대한 이미지와 완전히 다른 괴리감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미중 정상회담이 필요 없어졌다며 중국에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린 트럼프가 그럼에도 에이펙 정상회담에 오는 이유는 뭘까요? 미중 정상회담과 별개로 시진핑이 참석하고 한중 정상회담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대한민국을 더 자극하면 대한민국이 미국의 등을 돌리진 않겠지만 반대로 중국을 견제하는 진영에서 대한민국이 자연스럽게 발 하나를 뺄 수 있는 명분을 얻기 때문이고, 대한민국이 미국의 대중국 전략에 공개적으로 시큰둥해지면 대한민국만큼 강력한 우군을 얻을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태 전략에서 주한미군의 역할이나 입장도 미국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트럼프가 주한미군 철수를 외쳐왔지만 미국 의회와 정재계는 물론 군부에서조차 철수를 반대하는 이유도 그래서입니다. 적어도 대한민국이 동북아 동남아에서만큼은 확실한 조커로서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와도 우리는 해결할 문제가 있고 시진핑과도 윤석열 삼 년을 상쇄하는 한중 관계를 정립해야 합니다. 삼천오백 달러 현금이 미국으로 일시에 건네지면 한국은 바로 외환위기를 맞는 것인데 이를 모를 리 없는 트럼프가 일본과 이면계약으로 대한민국의 눈을 속이고 일본처럼 도장 찍으라고 여전히 압박 중입니다. 일본과의 밀약이 폭로되었음에도 통화스와프 체결엔 난색을 보이고 트럼프가 관세를 무기로 삼천오백억 달러 현금에 목을 매는 모습을 보면 어쩌면 트럼프가 한국의 외환위기를 실제로 원하는 것 아닌가. 그것이 아니라면 트럼프의 터무니없는 요구는 이해를 하려 해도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만약에 지금 윤석열이 대통령직에 아직 있었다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었을까 상상만으로도 소름이 돋습니다.